한국의 스마트 팩토리를 주목했는데요.
예.
특히 CNN이 현대차 공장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예.
이유가 뭘까요?
자, 외신에서도 최근 현대차 공장을 집중 조명했는데요.
네.
바로 이제 싱가포르 혁신센터입니다. CNN은 이곳을 미래형 공장 모델로 소개했습니다. 로봇과 AI가 결합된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디지털 트윈, 휴머노이드 협업까지 혁신적 기술이 총망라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시간 품질 검사와 로봇 오류 탐지, 사람과 로봇이 함께 일하는 협력 시스템은 제조업 혁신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받았습니다. 자, 특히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개이죠. 스팟이 엔지니어를 따라다니면서 실시간 품질 검사를 수행하는 장면이 주목됐습니다. CNN은 이 첨단 공장에서는 로봇이 인간을 검사하고 있다, 이렇게 전하면서 AI, 로봇, 협업 시스템 등으로 인간은 창의적이고 전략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다는 설명도 덧붙였습니다.